완전히 약간이지. 보셔. 아니야, 그 오른쪽에 있다니까. 오른쪽으로 살짝. 여기 있잖아, 정면에. 커버.
저거?
이거 빠진다. 오. 네.
가?
이제 가도 돼요.
또 아니야.
아빠의 그 띵동 모습을 보여주는 거지. 배달 가는 거잖아.
배달 가는 거.
<laughs> 아빠 띵동.
<laughs>
아빠는 지금 배달 가고 있어요.
옷이 많이 와.
저 오토바이 가고 가야 돼. 가고 저 앞에. 저 앞에 오토바이 가고.
한참 있다, 한참 있다.
야, 쟤 우회전한다. 아니, 좌회전한다. 씨. 와우. 자, 이제 집에 갑니다. 천천히 가도 돼.
사람도 많아.
여기 엄청 위험해요. Oh my God.
쟤 뭐야?
오. 유후. 아, 좀 스무스하게 좀 해줘. 천천히, 천천히. 야, 동네 마실 가는데, 씨. 천천히 가야지. 아우.
아, 이거 고속으로 해놨구나.
아, 이 참나. 여긴 저속으로 해놔.
어쩐지 스타트가 빠르더라고.
자, 이제 집으로 가는 길입니다. 우하, 우하. 가다가 감자가 보이면 감자를 좀 사갔으면 좋겠는데.
감자? 여기 취급하는 데서? 감자가 있을까?
야채 가게니까 뭐가 좀 있지 않을까? 아, 근데 one pay가 되려나? 아, one pay 다 걸리구나. 여기에 야채가 이렇게. 그리고, 먹어. 감자가 여기 있다. 감자 있다, 감자 있다, 감자 있다.
있다, 있다, 있다. 이거 몇 개 사?
1 kilo.
어?
1 kilo. One.
원.
어우, 내가 라오스 말을 너무 잘해.
이거 뭐야? 술 달렸어.
งัว
얼마예요? ເທົ່າໃດ?
เท่าใด
25,000 25
응? 뭐래?
써?
ອັນນີ້ຮູ້ປາຍຕື່ມໃຫ້ 25.
오케이.